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2월 11일 금요일입니다. 지금 오후 2시 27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이제 만기주였고, 그 다음에 오늘은 또 금요일이었고, 전반적으로 이제 어제는 주도주가 안 보였었는데, 그래도 이제 이번 주에 그 주도주라고 좀 선정을 했던 종목들이 다음 날에 슈팅을 연결해서 가는 경우들도 있었고, 하루 이틀 정도 쉬었다가 슈팅을 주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시초 장 전부터 굉장히 강력한 SM 이 관련주들이 굉장히 시장에서 관심을 좀 많이 받았었죠. 그래서 지금 SM 같은 경우도 갭상승이 한 15% 정도인가요? 네, 한 17% 정도 갭상승에 8%까지, 아, 9%까지네요. 9%까지 눌렸다가 다시 지금 시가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자, SMCNC도 상한가 같습니다. 저는 이제 SM이 어떻게 될까를 좀 아침에 지켜보다가 접근을 했었죠, 시초에. 근데 공매도에 한 대 맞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SM을 보면서, 아, 얘가 이제 갭을 뜨고 상한가는 무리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이제 이런 종목들이 간간히 상한가 강력하게 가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장중에 공매도, 그리고 프로그램에서 매도세도 엄청나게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프로그램 매수세가 전환이 되는 시점에서 SMCNC를 보고, 상한가를 간 것 같습니다. SM한테는 한 대 맞았는데 그래도 다른 애를 잡아서 좀 다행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DOU도 이제 관련주로서 갭상승 후에 눌렸는데 SM 이 두 형제들이 굉장히 강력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DOU도 시총이 지금 1조가 넘어가 있는 상황이죠. 하이브도 갭 떠서 눌렸고요. SM라이프는 지금 한 1650억대, SMCNC는 4400억대입니다. SMCNC가 1등주고 SM라이프가 2등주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상한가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얘도 이제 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자, SM은 이제 하이브에서 공시를 냈었죠. 그래서 아침에 조금 웃겼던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아침에 이제 하이브 쪽에서 공시는 공개 매수 신고서를 하이브에서 <laughs> 제출을 했는데 바로 SM에서 미확정이다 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이 공시는 못 봤는데, 이 공시가 다시 나왔네요. 최대 주주 하이브에 매도한다. 네. 이러면 이제 <laughs> 처음에 아침에는 이게 없었는데 이렇게만 있었었죠. 그래서 야, 얘네들 공시 가지고 또 저러고 있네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강하게 간 모습입니다. 자, 하이브 쪽에서 이제 공개 매수의 공시를 제가 봤을 때는 오늘부터 3월 1일까지 장내 공개 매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프로그램도 이제 SM 같은 경우 한 100억 넘게 매도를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 매도 이후에 이 공시가 언제 났을까요? 지금 SM 라이프가 좀 움직이는 거 보니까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네. SM 같은 경우가 이제 프로그램 매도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지금 현재 프로그램 매수만 250억 정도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거기에다가 장내면은 12만원 이상에 판다 하면 지금 계속적인 신고가이니까 어디까지 갈지는 솔직히 잘 모르긴 하겠습니다만, 당분간 시장에서 굉장히 강력하지 않을까 싶은 종목입니다. 자, 비트나인, 저는 오후에 비트나인을 좀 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방송 녹화하느라 하지는 못했는데 할까 하다가 <laughs> 금요일 오후기도 하고 에이 그냥 녹화나 하자 해서 하지 못했는데, 자, 우선 돌파입니다. 14,480원짜리는 넘어갈 수는 있겠죠. 강력하면 14,650원짜리도 넘어가겠고요. 강하다라고 한다면 이제 이 그어놨던 매물대 14,900원에서 15,600원 사이까지 슈팅을 좀 줄 거라고 보여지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니고토 같은 경우도 하루 쉬었다가, 눌림 구간, 이런 구간을 좀 볼 수 있었죠. 그 다음에 더 깊은 기간은 한 이 정도 가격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네. 하루 쉬었다가 오늘 눌림 주고 슈팅세가 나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매물대를 한번 터치를 하고 쭉 밀리는 모습인데, 오늘 이제 보면 좀 강하지 않은 주도주들 있죠. 강력하게 주도주의 역할을 하는 종목들이 아니라, 그냥 제가 주도주로 선정을 했는데 주도주들이 슈팅을 주고 꽤나 밀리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집니다. 이제 개별주들의 흐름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비슷한 흐름이라고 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AP위성 같은 경우도 전 고가는 어제 넘어가 줬었는데 이제 제가 그어놓은 라인 가격대 17,400원과 18,600원은 오늘 아침에 슈팅을 줬다가 또 오후에 슈팅을 주는 모습으로 이어서 20,000원까지 올라간, 굉장히 제 생각보다는 굉장히 더 올라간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실리콘투도 오늘 슈팅을 주고 좀 크게 밀리는 모습이고요. FSN 같은 경우도 한 5,750원까지, 저는 5,780원 라인을 걸어놨는데 뭐 대략 이 정도가 저항이긴 하니까 어느 정도 저항을 맞고 이제 매물이 굉장히 좀 나오지 않았나 싶은 흐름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MDS테크를 한번 보면, MDS테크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이틀 구간에서 뭐 상방으로 이제 변동성을 어제는 4% 줬고 오늘은 한 7% 정도 준 것 같아요. 시세는 주지만 아무래도 이 큰 물량들이 아직은 다 나오지 못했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어제의 저점 자리인 2,540원 자리가 이탈이 되면 단기 조정으로 연결이 될 수도 있겠고, 조정으로 연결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특정 지금 가격대를 계속적으로 지켜주는 모습들이 많이 보였어요. 보였기 때문에 특정 가격을 지켜준다 하면 우선 상방 슈팅은 한번 주지 않을까. 네, 그러면 이제 뭐 3,000원에서 한 3,200원 정도. 정말 강하면 3,310원짜리의 이런 고점 자리 돌파인데, 자, 이런 고점 자리들 있죠. 한 3,200원에서 3,300원 자리는 지금 여기에서 사서 기다려 봐야 되는 목표가이지, 여기에서 사가지고 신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하다가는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큰 물량이 쏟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안 쏟아질 수도 있지만 우선 쏟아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되도록이면 보유하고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그냥 구경 관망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주도주는 어떤 주도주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래 아이엔지가 상한가 갔나요? 갑자기? 왜지? 휴마시스 관련주인데 딱히 뉴스는 없긴 한데 우선 풀리는 모습이네요. 오, 대단합니다. 동전주. 네. 자, 우선 뭐 지금 현재 투경 딱지를 붙이고 있지만 증 100에 시총 800억대. 네. 저는 우선 안 뽑겠죠. <laughs> 안 뽑는 이유가 있겠죠. 이제 상패 시즌이 제가 봤을 때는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어제 광림, 네, 시간 외에서 거래 정지죠. 쌍방울, 네, 쌍방울은 코스피 종목이라 거래 정지는 당하지는 않았지만 어제 시간의 하한가에 오늘 많이 안 빠졌네요. 동전주라서 그런 건가? 네, 그렇습니다. 이 두 종목 쌍방울이나 뭐 이런 관련 종목들 공시가 나왔죠. 배임 횡령 관련 공시가 나와서 광림은 상장 폐지 실질 검사로 들어갔고요. 쌍방울도 이번 감사보고 시즌 때 감사보고서 제출 의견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굉장히 좀 위험한 종목입니다. 이런 위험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심을 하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꿈비입니다. 어제 상장한 신규 상장주가 오늘 거즘 점상 출발을 했다가 한 22%까지 밀렸다가 다시 상한가 현재 상황이라서 뭐 이러대는 주도주로 보기가 좀 애매하죠. 자, SMCNC는 상한가지만 저는 오늘의 주도주로 선정을 하기는 하겠습니다. 오늘이 2월 10일이네요. 근데 뭐 상한가 종목이니까. 자, SM라이프도 지금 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상한가 도전을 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런 종목들은 SM이든 SMCNC든 SM라이프든 재료가 있으면 SMCNC나 라이프는 굉장히 끼가 좋은 그런 종목이죠. 예전에는 이제 뭐 SM을 매각한다라는 그런 좀 찌라시나 뭐 뉴스로 급등을 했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보면 여러 가지 재료들을 좀 붙였을 때 쉽게 급등을 하는 모습들을 좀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SM라이프도 그냥 뭐 주도주로는 볼만은 하죠. 근데 저는 이제 SMCNC가 대장을 지금 현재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상한가긴 하지만 그래도 요거는 보유자의 영역이거나 뭐 다음 주가 됐을 때 어디까지 봐야 될까요? 저는 한 2구간? 네, 2구간까지는 뭐 연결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글루라는 종목을 한번 보면, 자, 오전에 뉴스가 나오면서 이제 보안 관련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도 보안 관련 신규 상장주 소프트웨어 센즈랩이 상장이 준비가 돼 있는데, 이글루도 지금 저는 이제 이글루라는 종목을 지금 상한가는 아니지만 상한가 갈 수도 있고요. 안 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게 한 번 더 여기에서 급등세를 이어간다라고 하면 10,500원, 네. 역사적 신고가 자리 한번 돌파하지 않을까. 좀 높은 종목들이 오늘은 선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메디톡스는 이제 그 대웅제약 관련 뉴스가 나오면서 대웅제약은 하락하고 메디톡스가 반대로 상승을 하는 모습인데 이런 건 건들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키이스트도 이제 엔터주 관련으로 좀 올라가는 모습인 것 같은데, 키이스트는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재료인가 일정인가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확실하게 찾아보질 않아가지고 아무튼 그것 때문에 오늘 엔터주 영향도 있고 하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아남전자가 갭상승 후에 굉장히 크게 밀렸네요. 그 다음에 코닉오토는 오늘 고점이 5,670원이군요. 우선은 코닉오토는 2월 8일 날에 선정을 했고 오늘은 이 구간의 매물대를 쳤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지켜보는 게 좋은 흐름세인 것 같습니다. 강하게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으나 근데 다시 강하게 연결이 된다면 저는 한 5,500원짜리 넘어갔을 때 6,000원이나 6,300원 이런 자리 보고 주도주로 선정을 할 것 같아요. 비트나인도 슈팅 줬다가 밀리고요. 유니온도 슈팅 줬다가 고가 넘고 밀리는데 오늘 이런 모습들, 윗꼬리가 굉장히 긴 모습들이 종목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AP성도 넘었고요. 높은 자리들이고, 인바디는 이제 장중에 특징주 해병대, 미국 해병대인가요? 거기에 납품한다는 소식으로 급등을 했는데 갈만한가? 했는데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 FSN 장중에 KEC 굉장히 강했는데 이렇게 많이 빠졌네. 야, 거의 오전 주도하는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이 정도로 빠지면, 예, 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대형주 상기 EV도 반등이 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실리콘투도 반등세 줬고, 아이위는 고가권 넘고 밀리는 모습. 네, 오픈은 뭐 없고요. 블루콤도 뭐 별 볼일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고, 제주은행 <laughs> 제주은행, 예, 참 대단합니다.
네, 없네요. 자, 하락 종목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대웅제약은 악재로 인한 하락이니까 볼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스튜디오 미르도 상장 후에 뭐 더블 출발에 상 갖고, 상 갖고, 아, 상 안 갔구나. 네. 좀 높은 자리죠. NP, 네, 고가권 넘고 밀리는 모습입니다. 안랩도 안랩이 꽤 밀리네요. 자, 저는 이런 자리 좀 좋아합니다. 이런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한 76,000원, 70,000원 요 사이 구간인데, 네, 저는 이런 자리는 뭐 만렙이 주도주라고 이야기하긴 좀 그렇지만, 네, 이 구간에서 지켜주고 반등이면 뭐 관련 안철수 뉴스라든지 뭐 하나 또 나오면서, 예, 반등세를 좀 주지 않을까, 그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제 주도주의 낙폭 자리입니다. 급하게 떨어지는 종목을 더 좋아하는데, 네, 뭐 이런 것도 우선 여기서 갭락 출발에 뭐 21선을 받고 반등을 줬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그냥 하루 이틀 정도는 그냥 지키는 듯한 모습인 것 같지만 오늘 무너졌다 하는 거는 이런 구간에서 공략을 해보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근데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겠죠. 정테마니까. 그래서 네, 저는 한 요런 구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인포뱅크는 뭐 엊그제 어제 강했던 종목이고, 네, 볼만한 종목들이 오픈베이스는 어제 상한가 간 종목인데 갭하락 출발을 해서 네, 한 7% 밀려가네요. 근데 저는 이거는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는데, 왜냐면 슈팅을 한 번 더 줄 수는 있는 구간이라고 봐야 되나? 어디 한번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4,800원이죠. 근데 이제 분봉상에서 좀 중요합니다. 네, 분봉상에서 오늘은 힘들지만 다음 주 월요일 날이 됐을 때 이 가격대를 회복을 하고 오늘의 고점 자리가 넘으면 어제의 고점 자리는 뭐 당연히 쉽게 넘어가겠네요. 네, 이 자리 있죠. 이 10시에 고점 자리가 돌파가 된 다음에 상방으로 연결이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상승세로 좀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픈베이스도 한번 딱히 마음에 드는 종목은 아니지만 한번 주도주로 선정을 해놓고 하루 이틀 정도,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까지는 한번 보지 않을까 싶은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디어유 <laughs> 디어유 어쩌냐? 얘는 힘을 아예 못 쓰네. 시총이 너무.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조정 구간으로 이제 로봇주들 뭐 이런 게 기존에 강했던 챗봇이나 뭐 이런 로봇주들은 단기 조정 구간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새로운 AI 뉴스나 뭐 이런 거 뜨면 급등을 하는 종목들이 많죠. 그래서 기존에 굉장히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이제 좀 조정 구간으로 가는 것 같은 위치다. 그 다음에 코난 뭐 아직이고, 청담도 아침에 강했었는데 이 정도로 밀렸네. 아, 갭이 떴다가 14,100원. 오픈엣지, 네. 바이오니아는 뭐 그렇고요. 자, 오늘의 상한가 종목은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꿈비, 네, 신규 상장주 연일 강세. 루트로닉 355C, 네. 단일가 매매인데 상한가, 점상이네? <laughs> 왜 가는지 모릅니다. 네. 근데 요즘에 코오롱 모빌 우 관련해서 이런 가벼운 우선주들이 가는 거 아닌가 싶은, 네. 태양금속 상이네? 야. 다음에 SMCNC 상한가고요. 메디톡스도 27%, 8%까지 올라왔네. 네, 이렇게밖에 없군요. 상한가가. 꿈비랑 루트로닉 우선주 두 개. 네, 근데 이 두 우선주들은 단일가로 이제 매매가 되는 종목이라서 왜 가는지 모르겠고요. SMCNC는 SM, 네, 하이브 공개 매수 관련으로 간 것 같고, 꿈비는 상장주 관련으로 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침에 우선주들이 상한가를 많이 갔었는데, 네, 해성산업 1우도 상한가 갔는데 풀렸네요. 리더스가, 얘도 상한가를 갔군요. 풀려있고. 현재까지는 상간 종목은 꿈비랑 SMCNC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좀 도전을 해보려고 하거나 상 쳤다가 풀리거나 하는 종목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금요일이기 때문에, 네, 이대로 끝나지 않을까, 하나 더 간다면 SM라이프가 가지 않을까, 네, 싶기는 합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입니다. SMCNC, 이글루인데 두 종목들이 다 굉장히 급등이 높은 자리 혹은 상한가 종목의 두 종목이기 때문에 뭐 이런 종목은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뭐 접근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SMCNC는 보유자거나 보유자 영역이거나 아니면 다음 주에 강력하게 하면은 단타나 뭐 큰 손들이 이렇게 잠깐 들어올 수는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글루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못 간다라고 한다면 한 뭐 모르겠어요. 며칠간의 조정이 걸쳐졌다가 다시 돌파가 연결이 된다. 아니면 이제 샌즈럽 상장 전에 한 번 더 돈다라고 한다면 10,500원 자리는 한번 넘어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는 그런 종목이라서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볼만한 거는 오픈베이스인데, 오픈베이스는 뭐 다음 주 말했다시피 월요일 화요일쯤이겠죠. 돌파가 나오는 거 보고 매수세 수급세가 강하게 연결이 되는 모습을 보고 접근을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서 물리면 어제 상한가 갔는데 개파락이면은 이게 단기간 안에 시세가 다시 돌거나 시장에서 부각이 돼야 강력하게 갈 수 있는 그런 탄력을 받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2, 3일 안에 조정 구간이 이렇게 밀려내리는 조정 구간이 되면 이 상한가 간 시세가 그대로 죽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지 않겠죠? 여기까지 빠지면은 이 오른 시세를 거의 다 반납을 하는 건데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아무래도 2, 3일 정도 지켜보다가 특정 저항 가격이나 그런 가격대 돌파를 하면 접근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도주는 세 종목인데, 세 종목이 전반적으로 SM, CNC 빼고는요, 마음에 든다? 네, 그런 마음에 드는 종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제는 주도주가 없었고 오늘은 굉장히 높은 위치거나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주도주만 선정이 됐다라는 거는 다음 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이런 종목들이나 다음 주 지수 상황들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오늘은 여기서 방송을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직 한 30분 정도 시간이 남아있는데 남은 시간 무리하게 매매하는 것보다 그냥 마무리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금요일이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매매 준비도 이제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오늘 방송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겠고요. 자, 주말 잘 보내시고 일요일에 업로드 되는 방송 꼭 참고해 주시고, 다음 주 매매 전략에 참고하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